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전급 내지는 일 군 로스터의 상수 역할을 해줘야 할 선수들이 줄부상을 당하며 이제는 내리막길만 남았다라고 하는 자이언츠 팬들만 알 수가 있다던 그 지점을 잇몸야구, depth 야구를 시전하면서 오히려 하락세 이후 다시금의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올리고 있는 롯데는 유월 한 달 구 승 칠 패로 승률이 오 할 육 푼 삼 리를 기록, 특히 최근 열 경기 성적은 칠 승 삼 패로 칠 할의 승률을 기록할 만큼 우리 선수들 참으로 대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다행히 장마로 인한 비소식으로 인해 경기가 어려워 보이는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을 기점으로 우리 부상 선수들의 근황도 어떻게 되는지 잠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그 리스트를 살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 먼저 내야수 노진혁 선수의 이름도 볼 수가 있는데 롯데 주전 유격수가 없어서 사 년 오십억 원이라고 하는 큰 돈을 주고 맺은 계약인데 김태형 감독 체제에서는 유격수 불가 판정을 받고 코너 내야수로 변신해 올 시즌 재기를 바랬던 이십오 년도지만 일 군에서는커녕 이 군에서도 그 기록의 흔적을 볼 수가 없는데 지난 사월 삼 군인 드림팀 경기에 출장하며 손목 부상이 발생했다라고 밝혀진 지 만으로 이 개월이 경과, 그 이후로 아무 소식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일 군에서 발생한 부상 소식이 이어게 되겠는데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공백의 유격수 포지션에서 시즌 시작이 주전도 아니었고 유격수도 아니었지만 그야말로 본인의 실력으로 그 자리에 깃발을 위풍당당하게 꽂아버린 내야수 전민재 선수가 사월 이십구일 고척에서 이른바 헤드샷을 당하며 우측 안구에 부상을 당했습니다. 지난 원정길에서도 시야가 흐려지며 이물감이 발생해 재검진을 받는 등 많은 자이언츠 팬들의 걱정이 크지만 다시금 일 군 로스터에 합류해 꿋꿋하게 자신의 몫을 제대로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은 참으로 고마울 따름이 되겠는데요. 이 밖에 지난 삼 년간 좋은 활약을 이어가던 외인 찰리 반즈의 경우는 오월 육일 좌측 어깨 부상 이슈로 인해 전반기 아웃 판정을 받음에 따라 지금의 맹활약 중인 좌완투수 알렉 감보아 선수의 영입이 있었던 부분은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이어서 외야수 황성빈의 경우는 오월 육일 일 루 베이스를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들어가다가 고통을 호소, 결국 손가락 골절 판정에 따라 현재도 열심히 재활 중이 되겠는데요. 당초 팔 주에서 십 주 진단을 받았던 황성빈이기 때문에 계산대로라고 하면 이르면 칠월 초 복귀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경기 감각을 끌어올려야 하는 현실적인 부분까지 고려한다라고 하면 사실상 전반기 복귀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을 듯합니다. 자, 그리고 타격감을 끌어올리기 위해 재조정 차원에서 말소가 된 나승엽의 경우는 지난 유월 오일 파울타구의 눈부위를 맞아 많은 팬들을 또 놀라게 했는데 다행히 비교적 짧은 시간 내 돌아와 현재는 이 군인 퓨처스리그에 등록되어 타격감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 밖에 유월 육일에는 좌측 허벅지 근육 손상 진단을 받은 윤동희 선수의 경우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많이 호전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견이 있었지만 이 주인 칠월 초에 재검진을 받고 실전 감각까지 생각한다라고 하면 빨라야 후반기가 시작되는 칠월 삼 주차 정도의 복귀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어서 유월 구일 손가락 힘줄 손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내야수 이호준의 경우는 이 주 진단을 받아 붓기가 빠지고 통증이 또 사라지면 조만간 이 군에 등록되어 한번 체크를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어서 지난 폐타박 출혈로 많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던 외야수 장두성 선수의 경우는 다행히 많이 호전이 되어서 현재 김해 상동야구장에서 훈련에 나서고 있는 상황, 마찬가지로 조만간 재검을 한 차례 더 받은 후 이상 없음 소견이 나온다라고 하면 복귀 시기를 좀 더 이르게 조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비교적 가장 최근에 이 군으로 말소된 손호영 선수의 경우는 우측 손가락 타박에 인한 근육 부분 손상으로 이 주 진단을 받아 마찬가지로 빨라야 전반기 막판 내지는 후반기 돌입 시점에 다시금 일 군 합류가 가능해 보이는데요. 이 밖에 무릎 통증 이슈를 안은 채 비교적 가동 범위가 좁은 이 루가 아닌 일 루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는 고승민 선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무릎과 손목 통증을 일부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활약 중인 포수 정보근, 마찬가지로 지난 수술로 인해 정상적이지 않은 무릎과 최근에는 어깨 통증까지 호소하고 있는 포수 유강남 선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부상이 정말이지 끊이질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데는 누구 하나 빠지면 그 자리를 다른 누군가가 커버를 하든 오히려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일명 화수분 야구로 그야말로 단단해진 조직력을 기반 강팀의 야구를 이어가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거 없으면 입술로 또는 임플란트로 야구를 하고 있다던 롯데가 강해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 이십오 시즌이 되겠습니다. 부상 선수들 역시 부디 잘 회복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금 팬들 앞에 돌아와 주길 바라보겠고요. 이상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